안녕하세요. 몽하TV입니다. 오늘 방송될 아내의 맛에서는 김다현 양 집에 깜짝 손님이 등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. 과연 김다현 양과 트롯 공주들을 이토록 설레이게 만든 의문의 남자는 누구였을까요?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.
계세요.
엄마 손잡. 쓰러지면 안 돼, 안 돼. 그렇게 멋있는 걸.
아, 안녕 얘들아. 아, 안녕 얘들아.
소녀들이 이토록 열광했던 주인공은 바로 정동원 군이었는데요. 과연 정동원 군은 김다현 양 집에 무슨 일로 오게 된 것일까요?
가져올게요. 바구니 갖고 있어.
알을 요즘 낳는데 한 바구니만 담아와.
무서워, 무서워. 오빠.
야, 기다려, 기다려. 닭 나갔어, 닭 나갔어, 닭 나갔어. 야, 기다려, 기다려. 내가 잡을게.
와우, 대단해. 와우, 대단해.
야, 잡는다.
아, 잡았다, 잡았다. 좋아, 좋아.
영상에서는 거위 알을 꺼내러 닭장으로 갔다가 닭이 탈출하여 혼비백산이 된 모습들이 펼쳐졌는데요. 오늘 방송될 아내의 맛에서는 김다현 양과 트롯 공주님들, 그리고 정동원 군의 멋진 활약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세요.
와우, 대단해. 쓰러지면 안 돼, 안 돼.